X4 20i M 스포츠 프로 모델의 이제 SE 스페셜 에디션이라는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은 7,930만 원이고요. 외장 컬러는 파이토닉 블루에 이건 이제 모카 시트입니다. 일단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그릴이 좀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범파단도 전부 다 블랙이고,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휠도 보시면 이렇게 블랙 휠에다가 그 M 스포츠 캘리퍼도 좀 레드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좀 서스펜션이 틀렸던 것 같은데, 네, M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 모델이 약간 좀 틀려요. 그리고 윈도우 몰딩이라든가 roof rack도 블랙이고, 그리고 모카 시트가 좀 관리하기도 편안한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밝으면 좀 관리하기 불편한데, 까다로운데, 이 짙은 브라운이다 보니까 좀 관리하기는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만카돈 스피커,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adaptive cruise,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센터 콘솔 이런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전방 카메라, 주차 센서, idle stop and go, low range auto hold. 2000cc 4륜 구동인데도 연비가 9.9km, 거의 10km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비도 좋고, 2열에도 보시면은 2열 열선 시트랑 선풍 고무 시트, 중정구 2개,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2열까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프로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배기 엔드도 좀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40i랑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쿠페 모델이지만 트렁크 수납 공간이 여유로운 것도 X4의 장점입니다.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오른쪽에는 12V 충전 소켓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 차도 출고 바로 되고, 20i보다도 좀 요건 M40i 모델입니다. 그래서 M룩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릴에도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아무래도 좀 20i보다는 요 40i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연비도 좋고 뭐 성능 좋거든요. 20i 하셔도 되고 요 40i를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